대학 입학 후 평생 법을 공부하고 가르친 사람으로서 기소가 되어 재판을 받는 심정은 무참합니다. 저 자신과 가족일에 철두철미하지 못했던 점 면고하고 송구합니다. 자성하고 자책합니다. 법정에서 저의 소명과 해명이 받아들여질지에 알 수 없기에 불안하고 두렵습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 읽고 씁니다. 이 책을 쓰는 동안 법고전 저자들과의 대화 속에서 잠시 시름을 잊을 수 있었습니다. 비운이 계속되고 있지만 너를 죽일 수 없는 것이 결국 너를 더 강하게 할 것이다라는 니체의 말을 믿으며 견디고 또 견딥니다. 한계와 흠결이 많은 사람의 글이지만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목에 칼을 찬 채로 캄캄한 터널을 묵묵히 걷겠습니다. 이 책은 오래전 오마이뉴스와 오마이스쿨 주재로 진행된 조국의 법고전 읽기 강의를 새롭게 정리한 것입니다. 이천십 년 유월 이십이일부터 칠월 삼십일일 법고전 읽기 시즌 원과 이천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부터 이월 십일일 시즌 투에 이어 이천십육 년 팔월 십일부터 팔월 삼십일일 시즌 쓰리를 진행했습니다. 법학 교수로서 법고전의 요체를 대중적으로 알리고 싶었습니다. 상암동 오마이뉴스 사옥 등에서 매주 강의를 진행했는데 강의실을 가득 메운 청중들과의 질의응답, 강의를 마치고 맥주집에 둘러앉아 나눈 담소는 행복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법고전 읽기 시즌사까지 진행한 뒤 그 내용을 엮어 책으로 출간하는 것이었지만 사정이 여의찮았습니다. 대학 교수로서 연구와 강의에 대한 부담, 사회활동 참여 등으로 자꾸 미뤄지다가 이천십칠 년 오월 문재인 정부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 비서관으로 일하게 되면서 책 작업은 완전히 중단되었습니다. 게다가 이천십구 년 팔월 법무부 장관 후보로 지명된 뒤 온 가족이 시련과 고통의 도가니에 빠지는 상황이 전개되면서 엄두 내지 못했습니다. 저 자신도 기소되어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던 중 검찰의 재판부 기피 신청으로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에 재판이 진행되지 않으면서 법고전 읽기 원고를 본격 검토할 시간이 생겼습니다. 오마이뉴스에 진 오랜 글빚을 갚아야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준 오마이뉴스 오연우 대표와 오마이북 서정은 편집장에게 감사합니다. 이 책은 전체 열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고 모두 열다섯 권의 법고전을 다룹니다. 제가 고른 법고전들은 대부분 한 번쯤은 제목을 들어본 책일 것입니다. 중고등학교 사학, 중고등학교 사회교과서에서 나오기도 하고 대학 수업에서 보고서 과제 등으로 제시되는 책들입니다. 상당수의 고전은 서울대학교 추천 고전 백선에 들어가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책들을 완독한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는 종종 우스갯소리로 말합니다.
고전으로, 고전으로 불리는 책은 모두가 제목을 알지만 읽지는 않는 책이다. 법고전의 내용에 관해서도 교과서 또는 수험서 등에 간략하게 요약된 정도로만 파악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고전이라고 하면 다들 부담을 느낍니다. 어려울 것 같고 재미도 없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법고전이니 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주 옛날 사람이 쓴 책이니 고리타분하고 뻔한 원론에만 그치거나 현대의 한국 사회를 사는 우리에게 직접적인 의미를 주지 못할 것이라고 인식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책을 통해 확인할 수 있겠지만 법고전의 사상은 현대 민주주의 국가의 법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책에서 저는 독자 여러분이 법고전에 숨어있는 비밀을 쉽게 찾아갈 수 있도록 안내 역할을 하고자 합니다. 법고전의 보석 같은 원문을 소개하고 해설했습니다. 저자가 처했던 정치적, 사회적 상황에 대한 설명을 앞부분에 놓고 고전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했으며 저자와 관련된 흥미있는 개인적 에피소드도 적절히 배치했습니다. 법고전은 오래된 옛글이라 현재 우리의 글 방식과는 다르게 쓰여 있습니다. 핵심 논지가 여기저기 흩어져 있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책의 순서에 따라 강독하지 않고 책의 핵심을 재구성하는 방식으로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무엇보다 법고전의 내용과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을 연결하려고 했습니다. 열다섯 권의 고전들이 출간된 당시에 어떤 의미가 있었는지를 살펴봄과 동시에 이 책들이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정리했습니다.
법학 개념이나 이론의 구사는 최대한 줄이고 중고등학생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풀어 설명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독자 여러분은 일 장부터 순서대로 읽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관심 있고 흥미있는 고전부터 골라 읽으셔도 무방합니다. 책을 집필하면서 당시 오마이뉴스에서 강의한 순서가 아니라 제 나름의 기준에 따라 순서를 새로 정했습니다. 오래전에 강의한 내용이지만 기본 방향이나 관점을 수정할 일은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강의와 책 출간 사이의 시간 차이를 메우기 위해 수정하고 보완했습니다. 강의에서 사례로 들었던 법이 개정되거나 판례가 바뀐 경우에는 강의 당시 상황을 살리기 위해 본문은 그대로 두고 각주에 변화된 내용을 넣었습니다. 오마이뉴스 강의 당시에 법고전 교재를 선택할 때 강의를 듣는 분들이 법률 전문가가 아니라는 점을 고려했습니다. 비법률가에도 쉽게 읽히면서 분량이 적은 책을 선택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벤담의 도덕과 입법의 원리서설, 헤겔의 법철학이 빠졌습니다. 원래 강의에서는 다뤘으나 이 책에는 빠진 고전도 있습니다. 반면 칸트의 영구평화론은 원래 강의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이 책에 새로 넣은 경우입니다. 홉스의 리바이어던은 중요한 저작이지만 별도로 다루지는 않았고, 루소의 사회계약론과 로크의 통치론 강의에서 부분적으로 해설했습니다.
이 책에서 다룬 열다섯 권의 고전은 모두 서양의 법고전들입니다. 현대 한국의 법학, 법원리, 법체계의 근간은 근대를 연 서양 법고전에서 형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영국 명예혁명, 프랑스 대혁명, 미국 독립혁명을 예비하거나 정당화했던 저작들을 보면 현대민주주의 법사상의 뿌리가 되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자유, 권리, 법치, 죄형 법정주의, 사법심사, 소수자 보호, 시민불복종, 저항권, 평화 등 법학의 핵심 개념들이 잘 담겨 있습니다. 다만 아쉽게도 근대 페미니즘의 선구자 메리 울스턴 크래프트의 여권의 옹호와 한 비자의 한 비자, 다산 정약용의 흠흠신서 등 동양의 법고전은 다루지 못했습니다. 이에 대한 강의는 나중에 기회가 되면 해보고 싶습니다.